시월 이십일일 브라이스 캐년의 사슴. 조용한 아침이었다. 나는 브라이스 캐년 입구에 위치한 호텔에 머물면서 이 책을 쓰는데 몰두해 있었다. 열심히 내 삶을 살고 있었다. 나는 잠시 침대에 그냥 누워 있었다. 그렇게 누워 이런저런 생각에 깊이 빠져 있었다. 마침내 자리에 일어나 식당에 가서 커피와 케이크를 먹고 드라이브를 하러 나갔다. 나는 내 자신에게 말했다. 자연을 받아들여. 이 여행은 살아있는 명상이라고. 브라이스 캐년으로 돌아간 나는 자동차에서 내려 거대한 바위들, 다양한 색깔을 가진 나선형의 바위 산들, 그리고 협곡의 영원함으로부터 깊이 감동받고 치유받고 영혼을 위로받았다. 한 시간쯤 지난 뒤 나는 훨씬 차분해지고 활기찬 모습으로 차에 올라 공원의 출구로 향했다. 그런데 내 앞에 차들이 꼼짝 못하고 서 있는 것이었다. 사고가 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순간 차들이 서 있는 이유를 알았다. 어미사슴 한 마리가 길가에 서서 다정하게 코로 새끼사슴을 비비고 있었다. 어미사슴은 새끼 옆에 서서 아기 사슴을 보호하고 보살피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따뜻했던 엄마의 사랑을 기억하지 못한다. 일부 사람들만이 더없이 흐뭇한 마음으로 그것을 기억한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을 보살피고 사랑하면서 신이 준 위대한 선물을 경험했다. 우리들 대부분은 살면서 줄곧 경이롭고 위대하고 치유의 축복을 주는 보살핌에 대해 배운다. 주고받음은 끝없이 순환하는 것이며 가슴으로 가는 우리의 여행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는 법을 배우라. 자기 자신을 보살피고 사랑하라. 그러면 우주 전체가 당신을 도울 것이다. 사람들은 당신의 노력에, 노력에 박수를 보내고 당신의 행동으로부터 배울 것이다. 지나가는 운전자들이 차를 멈추고 어미와 새끼 사슴을 바라본 것처럼. 보살피는 사랑의 힘에 감사하라. 그것은 우리 안에 있다. 보여지기를, 주어지기를 기다리면서.